삼십팔 번 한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야?
영양소에 대한 동물과 인간의 반응.
항 영양소라는 게 무슨 말이냐? 영양을 방해하는 요소를 얘기하는 거야. 자, 일 번.
자연계의 동물은 몸 상태를 안 좋게 하는 항 영양소를 섭취하면 그 식물을 다시는 먹지 않으며 그 식물을 멀리하기도 한다.
음, 이게 생존 법칙이지.
네.
이 번.
이는 타고난 지능으로 진화되어진 직관이며 이 직관은 동물에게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다.
삼 번.
아이들이 채소를 싫어하는 것도 같은 이유이다. 물론 아이가 성장하여 이런 항 이런 항 영양소를 견딜 만큼 충분히 성장하면 이전만큼 맛이 나쁘게 느껴지지는 않는다.
사실 아이들한테 채소를 먹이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야.
그래요?
음, 채소에서 오히려 영양을 방해하는 요인들도 있어요. 아이들은 그걸 알아.
어,
그래서 그냥 아이들한테 싫, 아이들은 싫은 거야. 자기들 생존 본능적으로. 근데 어른이 어른의 기준에서 너 이거 도움이 돼. 이거 자기한테 도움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이들이 좀 이렇게 싫어하는 거는 너무나 먹일 필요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좀 무식해서 그런 거야. 무식해서.
어, 네,
어? 핵심 어휘. Taste bud 아까 했죠?
네, 미래,
음, perceive, disgusting, consume, plant, anti 어, nutrient, 음, intuitively, stay away, evolution, 음, innate intelligence, justify, genetic programming, inner intelligence, vegetable, fragile, 깨지기 쉬운 연약한 그런 얘기지.
인식한, 취향, 펀드, 음, 음, 채소, 네,
In development, 어, tolerant, no longer.
성장, 결국,
자, 간접 의문문 나왔죠? 이거 지금 너 귀에 한 백 번 이상은 들었지. 문장 중간에 나오는 의문사는 뒤에 평서문을 이어주는 의지동, 의주동의 형태로 나온다. Have you ever wondered? 당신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Why? 왜 most children hate vegetables? 대부분의 아이들은 채소를 싫어하는지. 대부분의 아이들에게는 채소가 영양가가 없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아이들이 왜 영양가도 없는 거를 자기들이 먹어야 돼? 응? 자, 두 번째 병렬 구조가 나온 얘기지.
음,
While you are still fragile and in development. While은 뭐뭐하는 동안 이런 얘기죠. 당신이 여전히 연약하고 성장 중일 때 또는 성장 중이지만 그렇게 우리가 이건 앞뒤 문맥을 봐야지. While 내용은 사역동사 make 나왔지. By making your taste bud perceive. 여기 지금 사역동사 make 뒤에 사람이 나온 게 아니지만 동사 원형 나왔어요. 당신의 미뢰가 이러한 맛을 인식하게 만들므로써 어, 어떻게 어떤 맛을 인식한다고? The bad and even disgusting. 나쁜 그리고 심지어는 역겨운 것으로 맛을 인식하게 만들므로써 항영양소를 피한다 이거죠.
네.
이해됐지?
네.
자, 본문 또 들어가 볼게요. The difference in 뭘? 이거 뭐야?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이지. In the natural world, 자연 세계에서 만약에 어떤 동물이 consumes a plant, 어떤 식물을 소, 소비하면, 먹으면, 근데 어떤 식물이냐면 with enough anti-nutrients, 충분한 항영양소가 있는 식물을 소비하면, 그래서 to make it feel unwell, 자기가 몸이 좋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느끼게 되면 it won't eat that plant again. 동물은 다시는 그 식물을 먹지 않을 겁니다. Intuitively, 직관적으로 또 동물들은 알아요. 뭘 알아요? To stay away from these plants. 이러한 식물들에게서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Years of evolution and information. 오랜 세월에 걸친 진화와 정보. 그것도 being passed down. 그들에게 전해 내려온 어, 정보와 수년간에 걸친 진화의 과정이 이러한 타고난 지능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 타고난 지능을 여기선 직관이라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이 직관이라고 하는 것이 is not just seen in animals. 동물들에게서만 보이는 것은 아니다 이거야. 그러면 누구에게서도 보인다. 이런 말이 나오겠지, 그치? 이 지문에서는 이 번 뒤에 나오는 Have you ever wondered why most children hate vegetables? 이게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것을 고르시오 해갖고 이 문장 빼낼 수도 있어.
음,
조심해.
음,
자, 당신은 왜 대부분의 아이들이 채소를 싫어하는지 궁금해 한 적이 있나요? 닥터 스티븐 건드리, 건드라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뭐라고 정당화시켜주고 있냐면 justify A as B. 이거를 뭐라고 정당화시켜주냐면 이건 유전적인, 유전적인 프로그래밍의 일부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몸속에 유전자가 그렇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야.
자, 우리 유전자가 설계한 게 뭐냐면 내적 지능이라, 내적 지능. 우리 몸은 이미 알고 있어. 이 채소는 우리 그 항영양소가 있어서 내 건강에 좋지 않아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는 거죠. Since many vegetables are full of anti-nutrients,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이런 말이죠. 많은 채소들은 이 항영양소가 가득하기 때문에 당신의 몸이 tries to 뭐 하려고 애를 쓴다고? Keep you away from them. 그러한 항영양소들로부터 당신을 떨어져 있게 하려고 애를 쓴다는 거야. While 뭐 하는 동안에는 네가 여전히 연약하고 and in development 발달 중에 있을 때에는, 됐지요? 몸이 알아서 그런 걸 싫어하게 만들어준다 이거야. 우리 뇌 속에 있는 선천적인 그 지능 때문에. 그러다가 as you grow, 당신의 성장을 함에 따라서 그리고 your body, 당신의 몸이 becomes stronger, 강해짐에 따라서 뭐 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to tolerate these anti-nutrients, 이러한 항영양소의 영양소를 참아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해짐에 따라서 갑자기 그들은 더 이상 이전만큼 나쁘게 그렇게 맛을 느끼지는 않는다. 그런 얘기지요.
네.
내용 이해됐지요?